사자성어 노심초사는 마음을 매우 수고롭게 하고 속을 태우며 걱정한다는 뜻으로 어떤 일에 대한 불안과 염려로 인해 마음이 편치 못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중요한 책임감이나 불확실한 상황에서 오는 심리적 긴장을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노심초사는 서경에서 유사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는 마음과 정신이 끊임없이 일을 걱정하며 고통받는 상태를 묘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한 학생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공부에 매진하고 있지만 부모님은 시험 결과에 대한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고 끊임없이 염려합니다. 부모님은 우리 아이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노심초사합니다. 이는 자녀에 대한 깊은 사랑과 책임감에서 비롯된 불안입니다. 한 직장인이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아 기한 내에 완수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는 매일 밤 늦게까지 자료를 준비하고 팀원들의 진행 상황을 점검하며 걱정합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나지 않을까 봐 그는 끊임없이 노심초사하게 됩니다. 노심초사는 중요한 일을 맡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마음을 쓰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걱정과 불안을 표현합니다. 이는 인간이 책임감을 느끼는 상황에서 흔히 나타나는 감정 상태를 반영하며 우리의 삶에서 책임과 걱정이 함께 따라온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이 사자성어는 또한 지나친 걱정과 불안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음을 경고하며 적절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